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메카 문명 세 번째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올메카 문명을 유적을 찾아 발굴 현장을 알아보는 과정이었는데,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산 로렌스 지역에 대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혜주입니다.
김윤경입니다.
네, 오늘 올메카 문명 지난번에 더 라벤타를 발굴했는데요. 워낙 발굴이 거창했었는데 이 산 로렌소를 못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산 로렌소로 가보겠습니다. 이 산 로렌소는 이 라벤타를 발굴하고 있을 때 우리가 발굴을 하면 인부를 쓰잖아요. 근데 한국 발굴도 아마 그럴 것 같은데요. 이 멕시코에서는 일주일 내내 발굴 안 해요. 금요일까지만 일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쉬거든요.
그런가요?
예, 인부들이 안 나와요. <laughs> 그리고 매주 임금을 줘야 돼요.
네.
만약 한 달 임금을 줬다가는 두 주만 나오고 안 나와요. 그 돈 다 쓸 때까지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제 주말이 되면 이제 할 수 없이 쉬어야 되는데, 이 쉬면서 이 동네 사람들이 여기만 있지 않고 또 하나 더 멀리 또 있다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날을 잡고 이제 라벤타에서부터 산 로렌소까지 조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도 이 머리들이 박혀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라벤타의 발굴을 끝내고 이 같은 사람 스터링이라거나 매튜 스터링인데요. 이 산 로렌소로 이제 달려간 거예요.
네.
1946년부터 발견해서 바로 5개의 큰 머리가 발견되고, 여기엔 이 유적지는 라벤타는 굉장히 다양한 유물이 많았습니다. 큰 머리뿐만이 아니고, 근데 이쪽에서는 가장 많이 벌써 5개니까는 더 많잖아요. 라벤타에는 4개밖에 발견 안 됐고, 그때까지 트레사포테스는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발굴이 이제 계속됩니다. 1946년에서부터 이 사람들은 몇 년 안 하고, 이 80년대에 들어와서 레베카 곤잘레스 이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고고학부, 국립고고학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 발굴과 뭐 유물 같은 거는 요 이나에서 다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이 레베카 곤잘레스는 이나에서 일하는 고고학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발굴이 되고 있고요. 이 1994년 5월 3일 이 날짜는 10번째 큰 머리가 발견되었다. 그리고 1990년대가 되면 멕시코 국립대학에서 제가 공부했던 곳이고 일했던 곳이거든요. 거기에서 이 산로렌소 테노치티틀란 발굴 계획을 세웁니다. 왜냐하면 이나에서 하는 거는 대부분 유적의 정비, 복원 요런 데만 이제 관심을 두는 거예요. 공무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94년 우리 대학교에서 하는 거는 연대도 좀 알아보고 이유도 알아보고 좀 학술적으로 좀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 놀랍게도 이 한 유적지에 두 개의 발굴 프로젝트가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 근데 1954년에 이 큰 머리가 발견된 거예요. 5월 3일 날. 근데 이날이 고고학자들의 날이랬군요. 저도 전혀 몰랐는데.
네.
그래서 고고학자의 날에 잔치 벌리고 있는데 큰 머리가 발견된 거예요.
아,
마지막 큰 머리.
네.
이 산 로렌소에서 10개가 발견됐는데요. 그 마지막 큰 머리가 나왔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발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이런 식으로 묻어 있던 거예요. 저는 이것도 좀 불가사의한데 모든 큰 머리가 서서 이렇게 발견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전부 다 이렇게 땅에 묻혀 있었어요. 근데 이 큰 머리 보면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돼 있으니까 넘어질 것 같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일부러 쓰러뜨렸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네.
그러니까 얼마나 큰 분, 여기 앉아 있는 분 보이시죠? 지금까지는 크게 뭐 숫자로 얘기하니까 잘 안 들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머리들을 땅 속에 왜 묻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게 있나요?
전혀 알려진 게 없죠. 전혀 알려진 게 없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후일에 뭐 풍화 이래가지고 이렇게 빠져든 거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반란이 있거나 그래가지고 묻혀버린 게 아닐까. 이걸 부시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묻혀서 눈앞에서 사라지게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큰 머리를 제작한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처음 시간에 제가 큰 머리를 봤을 때 올메카 문명하면 큰 머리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네.
저는 그게 한 개나 두 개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계속 이렇게 올메카 문명에 대해서 듣다 보니까 지금 이 산로렌스 현장에서만 10개가 발견됐다고
10개.
그래서
하니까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라는.
지금 그 의미를 찾아보려고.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선생님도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다른 발굴 넘어가겠습니다. 이 산로렌소는 또 굉장히 특별한 게 있었는데요. 여기에 이게 배수로예요. 우리가 보면 서양의 뭐 궁전에도 배수로가 없어서 뭐 베르사유 뭐 이런 데서 뭐 아무데나 방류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훨씬 더 위생적인 거예요. 이게 200m 이상 뭐 지나간다고 그래요. 그리고 치첸이사 같은 유적지에도 이런 걸 발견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수도는 모르지만 배수로는 확실히 하고 있다. 이 건축에 사용된 현무암은 60km 떨어진 뚝스틀라에서 물길을 이용해서 뗏목을 실어 날랐대거든요. 뚝스틀라는 아까 큰 머리가 처음 발견된
굉장히
네.
그쪽 굉장히 멀죠.
거리가 되는데 60km니까.
60km인데 그런데 여기가 아까 보면 크고 작은 강이 끝없이 연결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 강으로 연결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연결하는 방법은 이렇게 상당도를 그렸는데요.
음,
이 뗏목 같은 것으로 해서 거기다 무지하게 큰, 여기 보면 이 큰 머리에다가 여기 제단에다가, 그러니까 이쪽에 와서 제작을 하진 않고 전부 다 뚝스틀라 그 현지에서, 그러니까 돌이 있는 곳에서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뗏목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이런 뗏목 타고 강을 내려가다가 뒤집어지죠.
예,
그런데 이쪽은 너무너무 물길이 잔잔합니다.
음.
네.
저도 가보니까 너무 잔잔해가지고 혹시 폭풍이 일면 어떡하나 그랬더니 그런 일이 왜 일어났네요.
<laughs>
저는 조그만한 이제 통통배를 타고 가는데 배가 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음.
그래,
아, 물에
아,
예, 물에 잠겨가지고.
잠기고. 네.
그러니 수영도 할 줄 모르는데 굉장히 걱정이 돼가지고 여기 구명조끼 없나요?
네.
<laughs> 뭐 이러니까 구명조끼 몇 갠다 그래서 혹시 배가 뒤집어질까? 배가 왜 뒤집어지네요.
음.
그래서 우리는 수시로 그런 일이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물에 빠지면 이렇게 물에 있으면 안 된대요. 왜 그럴까요?
악어가 나타나는 거야?
예, 맞아요.
<laughs>
아, 악어가 큰 동물이네요.
예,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런데도 악어 굉장히 은큼해요. 이렇게 쭉 떠있어 조용히 있으면 나무 등걸이 떨어져서 있는 것 같아요. 색깔도 나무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쪽이고 요렇게 수영을 즐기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그렇게 해서 라벤타 및 산로렌소, 이 왼쪽 위에 지금 화살표가 모이는 것이 라벤타, 그리고 이쪽은 산로렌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뗏목 상상도에서 봤듯이 그 뗏목이 다 반드시 그 큰 돌덩이만 운반하는 것이 아니고 이쪽에서 강을 따라서 엄청난 상업로가 개척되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쪽에 뭐 옥돌도 많고 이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무역로를 통해서 발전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산물이 많으니까 보내고 그쪽에 이제 이 뚝스들라 이쪽 끝에 산지에서는 돌아오고, 요 두 유적을 이제 살짝 비교해 본 건데요.
그 위에가 산로렌소예요. 그래서 발굴해 보니까 이 라벤타보다 산로렌소가 먼저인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이 산로렌소가 발전했던 것은 기원전 약 900년까지입니다.
어,
그리고 그 900년 이후에는 이제 라벤타가 기원 전입니다. 기원 후가 아니고 라벤타가 이제 이어받아요.
네,
그래서 이 두 말기하고 초기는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라벤타.
네,
이런 스타일이 지금 보니까 뭐 제가 이거 한 게 아니고 현지의 박물관에 가니까 이런 도면을 그려서 위에 올려놨더라고요.
네,
기원전 1000년 이후에 보니까 사회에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돌도 조각해야 되지, 건물도 조각해야 되지. 그러니까 누군가가 열받았겠죠. 그래서 보니까 사회에 <laughs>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대요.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 산지에서 제작하는 이 큰 머리라든가 이런 걸 제작을 전부 다 산지에서 직접 했잖아요.
네.
그리고 들고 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보니까 조상들을 재활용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 아까 저 제단도 보면 이쪽이 그냥 부셔져 있잖아요. 그것이 가장 덜 부셔진 겁니다. 어떤 거는 더 많이 부셔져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거 더 많이 부셔서 이거 왜 이런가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제단이 크니까 그것을 이제 통통통통 잘라서 큰 머리 만들라고. 그 머리 만들라고 반 부셔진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아, 그걸로. 네,
그리고 여기는 마침내 이 머리 세 개는 조각하다가 떨어져 버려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새롭게 돌을 가져올 경제력과 인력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경제력은 이제 또 산물이 피폐해졌는가 그렇고, 인력은 산물이 피폐해져서 못 살게 되면 당연히 인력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원전 약 400년 정도 되면 이 올메카 문명의 이 도시들이 더 이상 건축물들을 짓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것을 뒤이어서 이제 마야 문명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부터 그럼 이제 큰 머리에 대해서 한번 조금 자세히 알아볼까 해요. 우리의 이제 주제였게 되고, 이 매튜 스터링이라는 분은 트레사포테스에서 이제 이걸 제일 먼저 발굴하고요. 그리고 평생을 트레사포테스, 라벤타, 산로렌소 가장 유명한 유적지죠. 이 올메카 문명 유적지요.
네,
거기서 이제 평생 발굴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 카베세스 콜로살레스 올메카라고 써있죠. 이거 이나에서 나오는 잡지인데요. 고고학 잡지예요.
네, 네.
근데 쉽게 썼는데요. 저자가 여기 article 내는 분들이 전부 다 현장에서 일하는 고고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잡지가 나올 때 이거 팔릴까? 그랬는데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요때 이제 edición especial로, 아니 특별 이제 편집으로 이 큰 머리에 대해서 전부 다 나왔어요. 이게 큰 머리의 이제 크기라든가 네, 얼굴의 모습이라든가 뭐 유독 발굴해서 이 총 보니까 17개가 여기 있습니다. 예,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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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해서 17개거든요. 근데 흘낏 보기에 여러분들이 보기에 얼굴들이 같은 스타일일까요? 다른 스타일일까요?
스타일은 같은데 조금씩 다른 그런.
그렇죠. 얼굴들이 전부 다 다르죠.
네.
같은 건 하나도 없어요.
네네.
키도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
이 보면 이게 라벤더에서 출토된 큰 머리 2, 3, 4거든요. 1번은 우리 표지에 계시고 전부 다 머리통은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얼굴이 좀 다 다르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이 얼굴 자체가 뭐 어떤 건 웃기도 해요.
음.
요것도 웃는 표정이었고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심각하시잖아.
그냥 시무룩한. <laughs>
굉장히 침울하지 않습니까?
네.
마치 오늘 아침에 밥을 안 먹은 듯이.
음,
<laughs> 그리고 이 얼굴들은 맨 처음에는 이제 에티오피아 뭐 흑인 같아 보였지만은 이거는 전혀 그렇지도 않죠.
네. 또 그렇지도 않네요. 음,
여기 보면 큰 머리 1, 여기 다시 큰 머리 1은 이분은 산 로렌소 출신이에요.
음.
네.
아까는 라벤타였고, 여기 베라크루스.
네.
이분은 상당히 흑인 같은 느낌이 들죠.
흑인 같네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DNA를 가지고 이제 연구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고고학이 아이러니컬하게도 첨단 과학이 발달하면 고고학이 더욱더 발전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이만한 무슨 호박 같은 거, 호박이 옛날 곤충들이 잡혀가지고 이 속에 수지가 굳어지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호박 속에 있는 그 곤충 알게 해서 DNA 가지고 뭐 다시 살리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도 안 되는데, 그래, 그 실제로 또 학회에서 발표를 했어요.
곤충의 DNA.
그런데 이 DNA도 최근에 2000년대에 와서 여기에서 아까 무덤의 부장품으로 있었잖아요. 이 라벤타에서 28겹의 그 옥을 가지고 죽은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 사람이 들어간 입구에 두 사람이 순장했거든요. 근데 거의 순장은 잘 안 하는데 마야나 뭐 올메카도 마찬가지.
음,
그 두 사람이 있었고 다른 데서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유골이 발견된 거예요. 근데 이 지역이 이제 산성 지역이라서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발굴을 해놓으면 뼈가 오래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하지를 못했었는데 DNA는 요만큼만 있어도 주문 증폭해가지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알아봤죠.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시면.
흑인 DNA가 나온 거예요?
선생님은 왜?
안 나왔을 것 같습니다. 아, 흑인 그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아프리카하고는.
그 예전에 교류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그런가요?
그런 거를 놓고 봤을 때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
아,
가능성도 있다.
음.
이번에는 선생님이 맞으셨습니다.
아, <laughs>
왜냐하면 사실 가능성은 있지만은 거기도 너무너무 편견이 많은 것 같은 거예요.
음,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저 검은 피부인 것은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라 뭐 신들의 저주?
음,
그 인종차별이죠. 왜 저주를 받아서 까맣게 돼가지고 여기에 있어요.
그런, 그쵸.
그런데 그 DNA 검사를 해보니까 이쪽에 아프리카 연관성은 전혀 안 나오고 아메리카에도 뭐 몇 종의 이
음,
네,
DNA 종족이 있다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음,
나왔답니다.
음,
자세히 제가 DNA 연구 결과라든가 뭐 데이터를 보지는 못했지만은 네, 그렇게 소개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껌껌한 흑인이 될 뻔했다가 <laughs> 구제를 받았죠. 아메리카 원주민들의 DNA래요.
아, 그러면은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흑인과의 어떤 교류가 있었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거는 이제 완전히 폐기돼야 되는 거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죠. 예, 그 설은 이제 날아간 폐기돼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 또 흑인 같이도 좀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이제 문명을 발전시킨 시기가 기원전 또 1900년에서부터 기원전 300년 정도까지로 추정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사는 사람들과 그 문명을 이어받아서 이제 했다는 마야 사람들하고는 종족적으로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다르다.
아직도 이제 수많은 연구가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산로렌소 베라크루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굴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 코도 막 깨지고 여기도 뺨도 사라지고 뭐 이쪽도 뭐 다 장식, 머리 장식도 사라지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런 예를 보면, 근데 이런 식으로 지 혼자만 풍화가 될 리는 없잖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반란 같은 게 일어나서 미워 죽겠다 그러고 부신 게 아닐까.
음,
그리고 이쪽에 있는 구멍들은요, 요거는 장식으로 이렇게 돌을 갈아 넣은 겁니다. 이분도 그렇고. 그리고 이 장식들을 이제 보면 아까 얼굴도 다 다르지만은 장식들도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점도 이제 굉장히 수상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만약 지배자였다면 혹시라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또 숫자도 되게 많고 지배자였다면 이 같은 종류의, 그러니까 이 왕홀이라든가 뭔가 같은 종류의 이렇게 더 상징성이 있는 걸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면 여기가 다르고 요것도 다르고 물론 표정도 다르지만은 여기 같은 것은 이제 잎사귀가 잘 보이고, 근데 이 사람은 보면 아주 밋밋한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이것도 굉장히 험하게 험난해졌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위가 빤하고, 요거 같은 경우도 동글마미를 왜 이렇게 빵꾸를 뽕뽕 뚫었겠어요? 요 분이 마지막으로 산로에서 발견된 큰 머리인데 그나마 살그머니 웃고까지 있네요. <laughs> 라벤타의 큰 머리 2번 요거 다시 나왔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 1.5m에서부터 한 2.5m, 이게 이제 최고거든요. 여기 높이 24.2.4m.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고인돌에 비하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네, 그런
고인돌은 훨씬 더 큰 거 많죠. 3편 라벤다, 4편 라벤다, 트레사포테스. 요거는 제일 먼저 발견된 분이죠. 그리고 요것도 1.47밖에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쓸쓸하게. 아, 여기는 제가 비워놓은 이유가 요 꼬바따라는 데는 이거 가장 큰 건데요. 3.4m잖아요. 근데 요것이 큰 사진이 없어가지고 못 넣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요 사람이에요. 3.4m 지금 안 나타나.
엄청나네.
엄청나게 크고 아까처럼 풍화된 것처럼 막 망가진 부태가 하나도 없는 큰 머리거든요.
음,
그래서 보니까 큰 머리가 여기까지부터 여기까지는 산 로렌소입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은 라벤타, 그리고 트레사포테스, 그리고 라코바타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 얼굴도 다 다르고 또 머리에 장식도 다 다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학자들은 생각하기를 요것이 머리의 장식이 처음에는 이 공놀이 선수인가 했어요.
음,
공놀이는 그 메소아메리카에 공놀이가 있잖아요.
네.
공놀이가 있는데 그게 이제 더구나 그것이 이제 고무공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올메카라는 뜻이 고무나무가 자라는 곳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고무를 가지고 공놀이를 하고 그 공놀이에서 승리하는 자가 이제 왕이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그런데 이쪽을 이렇게 보니까 아, 공놀이 선수일 수는 있겠지만은 이 공놀이 유적이 발견되지가 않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마야 같은 경우는 유적마다 이 공놀이 했던 유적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공놀이 유적이 발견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공놀이 선수라기보다는 지배자였을 텐데, 그럼 왜 하나씩 다 다르냐. 그러니까 집안과 유래 같은 게 전부 다 좀 다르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요것을 전부 다 이제 머리에 장식만을 쫙 빼서 지금 좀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굴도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스테레오타입이 아니죠. 스테레오타입이라 그러나 어쨌든 각각 다른 개인의 얼굴이었는데 그것을 기념하고 싶어서 이제 한 거죠.
그리고 이 아까 같이 뭐 두 개 정도밖에 이제 예가 없었는데 한 세 개 정도까지 있는 것 같아요. 그 일부러 부시는 적이 있는 것이 그 1000년 정도 되면 사회가 붕괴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붕괴되는 증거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리고 큰 머리는 뭐 이 정도로 밖에 사람들이 해석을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미한 글자를 쓰고 그래서 먼저 선구적인 역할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 역사를 나타내는 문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기록이 없어서.
예, 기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는 다른 방법으로 상당히 기록을 많이 남기는데 믹스테카 같은 경우에는 그림 문자로 쫙 자기네들 역사를 기록해 놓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게 없어가지고 이게 전부 다 상상력을 동원해야 되네요. 그래서 아직 미지의 세계가 많이 남아있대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끝나기 전에. 의미가 아직은 계속 연구 중이라는 말씀이시고,
예, 예. 뭐 지금까지 알려진 거는 예,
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1000년 동안 지금 큰 머리가 발견되고 1000년 동안 이렇게 저 숫자 17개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러네요.
그럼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어떤 뭐 지배자의 두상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지배자가 많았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음, 이게
네.
올메카 문명은 1900년, 기원전 1900년부터 시작한다고 그러지만은 요 두상을 만든 시기는 굉장히 한정돼 있어요.
네.
음,
아, 그런가요?
예, 한정돼 있어서 기원전 1000년 정도에서부터 그 위까지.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정된 시기에 이제 집중적으로 만들었다고.
한정된 시기에 만든. 음,
그리고 이 연대를 이제 측정하는 게 탄소연대 측정법으로 했거든요.
음,
그래서 대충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쨌든 지배자의 머리일 것이다라고 추정하는 거죠.
네, 그게 이제 가장 합리적이겠다.
그렇죠. 예.
그러면 다 땅속에 묻혔던 거는 그 지배자들이 나중에는 처음에는 우상으로 만들었다가 나중에는 다 그냥
네.
땅속에.
땅속에 파묻, 그런데, 그러니까 그것도 추정인데요.
땅속 그것도 추정일 뿐이고. 네.
어쩌면 또 무슨 사건이 일어나서 이제 지배자들이 도망가게 생겼어요.
네.
그러면 이것이 중요한 것이면 땅에 파묻고 갈 수가 있잖아요.
음,
아, 중요한 것이면.
우리나라 유적지에도 뭐 금동관 뭐 이런 거 전부 다 땅 속에 파묻혀 있던 거 발견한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것이 파괴된 게 한 두세 개밖에 안 됐잖아요.
네네.
그리고 미워서 했으면 땅에다 뭐라 고이 묻어줘요. 그냥 두들겨 부시겠죠.
그렇죠. 부셔버려야지.
응.
음.
음.
근데 이게 전부 다 땅 속에서 발견됐으니까.
선생님 의견으로는 만약 어떤 일이 생겨서 이게 중요해서 땅에 묻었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럼 그 사이가 올메카 문명의 사이가 다툼이 어떤 그 전쟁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을까? 좀 굉장히 평화로운 문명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처음에는. 왜냐면 멕시코만 쪽에 물자가 풍부하고 그래서 아 이쪽 옛날 그 올메카 문명 사람들은 좀 평화로운 사람들 상대적으로 그런 느낌을 가졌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은 또 이렇게 전쟁에 또 부족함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또 그런 궁금증이 드는데.
네, 그랬을 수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평화롭게 지냈을 것 같아요.
네,
원래 먹고 살 게 큰 걱정이 없으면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런 걸 더 제작하고, 이제 더 궁전을 더 짓고 이러면 이제 사는 사람들이 괴롭겠죠. 그래서 그 사건이 일어나는 거 근데 후반부예요. 후반부고 제가 제시는 안 했는데 많은 조상들이 이 사람들이 요 큰 머리만 제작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
네,
아까 보다시피 이제 비석 같은 것도 있고 그 외에 뭐 다른 게 많아요.
네,
그런데 목이 잘린 조상이 굉장히 많아요.
네.
목 잘린 게 그 박물관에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는 행복하게 시작했지만은 행복하게 끝나지는 않은 거.
나중에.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 큰 머리로만 우리가 올메카 문명을 이해한다는 게 좀 어렵고 여러 개에서 다 봐야 되는 그런 게 있네요.
네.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동안 큰 머리를 사람들이 보는데 한두 개만 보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다양히 봐서 큰 머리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 볼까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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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지금까지 올메카 문명에 대해서 좀 발굴이라든가 또 그 큰 머리가 가지는 그런 의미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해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올메카 문명에 대해서 지금까지 여러 시간에 걸쳐서 또 좋은 말씀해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